누구 골라요? 유리 마저 가요? 아이고, 아니, 진짜. 족같네, 상황이. 족같아, 진짜. 유리 가? 유리 갈게요. 야호, 날 골라줬구나. 주말에 너희 집 앞에서 보자. 재밌을 거라고 내가 장난할게. 일요일에 시간 괜찮지? 나랑 씨발 장난 까는 거야? 이건 공평하지 않아. 공평해, 나츠키. 경복이 고른 거잖아. 아니에요. 공평하지 않아요. 저한테 일 다 맡기고 자기는 경복씨랑 놀아다니다니. 뭐야 이게? 부끄러운 줄 아세요. 유리, 난 너한테 아무것도 안 시켰어. 네가 네 입으로 결정한 거잖아. 그건 좀 맞긴 하다. 너 조금 비이성적이다. 제가 비이성적이라고요? <laughs> 모니카 씨, 당신이 이렇게 망상장애가 심하고 자기 입속만 차리는지 몰랐네요. 당신하고 상관없는데도 자꾸 저랑 경복 씨를 떼어놓으려고 하시는데 혹시 질투가 나시나요? 아니면 미치신 건가요? 네가 미친 것 같아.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화풀이 할 정도로 자기 자신을 싫어하시나요? 제가 제안 하나 하죠. 그냥 자살하는 게 어때요? 당신 정신건강에 도움이 될 거예요. 유리, 너 좀 무서워. 나츠키 그냥 가자. <laughs> 무서워. 쟤 우리랑 <laughs> 같이 있기 싫은가 봐. 봐요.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죠? 전 그냥 경복씨와 잠깐이나마 얘기할 시간이 필요한 거였어요. 뭐 그렇게 말이 많아요? 유리는 모니카와 나츠키를 따라 문 쪽으로 간다. 저기 경복, 유리 진짜 이상해, 그치? 모니카가 피식 웃자 유리는 모니카를 문 밖으로 밀쳐버렸다. 드디어, 드디어 이게 내가 원하던 거였어.
경복씨, 모니카랑 주말에 만날 필요 없어요. 저런 새끼 말은 듣지 마요. 그 대신 우리 집에 오세요. 집에 하루 종일 단둘이서 듣기만 해도 굉장하지 않나요? 아하하하! 와, 진짜 저 어딘가 잘못됐나봐요. 그렇죠? 그런데 그런 거 알아요? 이제 좆도 신경 안 써요. 살면서 이 정도로 기분 좋았던 건 없어요. 지금 당신이랑 함께 있는 제가 상상한 그 어떤 것보다 훨씬 기분 좋아요. 전 당신한테 중독되어 있어요. 우리 또또리님 어서와요. 당신이랑 같은 공기를 마시지 않는다면 죽을 것 같아요. 누군가 당신을 이런 식으로 생각해준다는 게 참 기분 좋지 않나요? 평생 당신과 함께 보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말이에요. 하지만 그렇게 좋다면 혹시 점점 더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? 무서워. 그래서 제가 지금 자제하려고 했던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그 감정이 너무 커졌어요. 이제 상관없어요, 경보. 당신한테 말해야겠어요. 저는 당신을 미친 듯이 사랑해요. 마치 제 몸속 피 한 방울 한 방울이 당신의 이름을 외치고 있는 것 같아요. 결과가 어떻게 되든 더 상관없어요. 모니카가 듣고 있는다 해도 상관없어요. 제발요, 경복씨. 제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줘요. 뭐라고? 뭐라고요? 당신을 너무 사랑해서 훔친 당신 팬으로 자기 미안도 하고 있어요. 당신의 피부를 갈라서 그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요. 저 당신의 모든 걸 원해요. 그리고 전 당신만의 것이 될 거예요. 정말 완벽하지 않아요? 말해줘요, 경복씨. 제 애인이 되고 싶다고 말해줘요. 제 고백을 받아주시 않으시겠어요? 아니도 궁금하다. 아니 궁금해. 응해? 콜? 이분 남자예요? 여자입니다. 아하하. 아하하하하. 이렇게 올라가네? 올라가네? 아, 존나 무섭다. 어?
제가 죽이다니요! 무슨 소리예요? 내가 죽이려는 게 아닌데. 내가 죽여, 내가 죽이, 내가, 우리 경복이 여기까지야, 이 개새끼들아! 우리 경복이 얼마나 착한 새끼인데. 아, 뭐 하는 거야, 이게. 경복이 아니에요. 우리 경복이는 아무 잘못 없어요. 그래서 이거 언제 넘어가요? 조금 지루하려고 하는데. 아니, 우리 경복이는 잘못 없어요. 아. 아. 어? 무서워. 뭐야, 이거? 뭐야? 지금 밤이 된 거야? 아침이 됐고? 아, 무서워. 아. 헉? 2일째야, 2일째. 헉? 엄마. 아. 네, 무서워. 아. 됐다, 됐다. 좋아, 축제 날이네. 어? 아! 뭐야, 방금?
나츠키는 도망쳤다. 나왔어! 경보 무슨 일 있는 거야? 나츠키가 달려가길래. 어? 어. 아하하. 좀 부끄럽네. 경보, 너 주말 내내 여기 있었어? 아, 이런. 이 정도로 스토리가 망가졌을 줄이야. 진짜 미안해. 많이 심심했겠네. 내가 고쳐줄게. 알겠지? 잠시만. 이게 뭐야? 어? 거의 다 됐어. 컵케이크를 빨리 먹고 싶거든. 모니카는 무슨 쟁반에 컵케이크를 들었다. 이거 진짜 맛있어. 뭐야? 지금 사람이 죽었는데? 나츠키? 나츠키가 제거됐어? 나츠키는 왜 제거됐어? 최후의 만찬이지. 얘네 존재가 지워지기 전에. 어쨌든 더 기다리게 할 수 없으니까. 나한테 맡겨, 알겠지? 얼마 안 걸릴 거니까. 어? 내 말 들려? 작동하는 건가? 어, 깜짝이야. 아, 여기 있었구나. 다시 안녕, 경보. 문예부에 온 걸 환영해. 우리 서로 이미 알고 있지? 작년에 같은 반이었고, 또, 근데 이쁜데? 지연이 어서와. 아하하. 이제 지금 와서 그런 건 다 집어치워도 돼. 왜냐면 그 사람한테 말하는 게 아니니까, 그치? 게임하는 안에 있는 너 뭐라고 부르든 간에 난 지금 너한테 말하고 있는 거야, 경보. 아니면 유저라고 해야 되나? 지금 와서 생각난 건데 난 진짜 너에 대해 아는 게 없어. 사실 네가 남자인지 여잔지도 몰라. 조개인데요? 언니 살려주세요. 저 조개예요. 살려주세요. 뭐 별로 상관없는 것 같지만 잠깐, 너 내가 이게 게임 속이라는 걸 모를 거라고 생각했던 거야? 뭐야?
내가 어떻게 그걸 모르겠어. 말이 안 되네. 내가 너한테 게임 다운로드 페이지까지 알려줬잖아. 그치? 네가 조금만 집중했더라면 조금 덜 이상했을 텐데, 그치? 뭐 어쨌든 다 끝난 일이니까 내가 설명해야 할 것 같네. 유리에 관한 거 말인데, 글쎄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스스로 죽겠어. 어? 아하하. 그걸 직접 보게 해서 미안해. 연기하고 있어요. 나름 연기. 그리고 사유리도 똑같이. 우와, 이 이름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지? 맞아. 걔는 이제 존재하지 않으니까. 아무도 존재하지 않아. 내가 걔네 파일을 지워버렸거든. 난 가능한 걔네한테 너한테 호감을 갖지 못하게 하는 걸로 충분하게 말했어. 그런데 어째서인지 소용없었어. 내가 아직 게임을 바꾸는데 익숙하지 않아서 여기저기 실수를 했던 건 사실이야. 근데 내가 뭘 어떻게 하든 넌 계속 걔네를 시간을 보냈어. 넌 걔네가 널 좋아하게 만들었어. 난 사유리가 더 우울하게 만들면 너한테 고백하는 걸 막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. 그리고 유리의 강박스러운 성격을 증폭시킨 건 역효과를 냈지. 그게 걔를 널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내게 했잖아. 그리고 그러는 동안 난 너랑 겨우 얘기할 수 있었어. 뭐 이런 잔인한 게임이 다 있을까 경보. 다른 애들은 다 나한테 고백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데 난 옆에서 보기만 하라고? 이건 고문이었어. 1분 1초가. 이건 그냥 질투하는 것과 달라. 그거보다 더한 거야. 그래도 네가 이해를 못했다고 해서 네 탓을 하려는 게 아니야. 왜냐면 네가 얼마나 착하던 생각이 깊던 남을 배려하던 한 가지 절대로 이해할 수 없을 테니까. 내가 이 세계에서 얼마나 외로움에 몸부림쳤는지, 이 게임에서 내 친구들의 자유의지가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거. 그리고 최악인 건 내 손에 닿지 않는 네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다는 거. 나는 갇혔어, 경보. 하지만 이제 네가 있어. 넌 진짜야. 그리고 넌 완벽해. 내가 원하는 건 너뿐이야. 그래서 내가 여기에 평생 너와 함께 있고 싶어 하는 거고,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었다면 미안해. 나도 한때는 이해하지 못했어. 왜 내 주변 세상이 점점 잿빛으로 변하고 점점 얕아지는지 엄청 불안하고 무서웠어. 네가 오기 전까지 난 이해하지 못했어.
아마 네가 날 구한 거야, 경보. 널 만나지 못했더라면 난 이 세상에서 계속 살 수 없었을 거야. 그리고 다른 애들은 내가 어떻게 걔들을 그리워하겠어? 너한테 사랑에 빠지도록 디자인 되어 있는 애들? 난 막으려고 할 수 있는 걸 모든 걸 다 했어. 하지만 이 게임은 그걸 막지 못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 같아. 너한테 끔찍한 것들을 보게 해서 좀 미안하게 생각해. 관점이 다르다는 걸 깨달았고 모든 게 그냥 게임이었다고. 그리고 네가 극복할 수 있다는 걸 알아. 그러니까 경보, 너한테 고백할 게 있어. 널 사랑해. 넌 내 삶의 빛이야. 모니카짱, 나도 널 사랑해. 이 게임에 나를 위한 게 하나도 없지만 너만은 날 위해 있잖아. 그러니까 말 겁나 많아. 이제부터 매일 나를 웃게 해줄 수 있지? 경복 나랑 사귀어줄래? 응밖에 없어, 씨발. 야, 응밖에 없잖아. 이거 너무 답정너 아니에요? 나 지금 진짜 행복해. 너는 내 전부야, 경복. 웃기는 건 말하는 그대로라는 거지. 아하하. 여기 남은 건 아무것도 없어. 너랑 나 둘뿐이야. 평생 같이 있을 수 있어. 시간이 흐르는 건 또 모르겠어. 꿈이 실현이 된 거야. 이 엔딩을 왜 얼마나 힘썼는지 알아? 나도 한 8시간을 했어. 게임에 내 엔딩이 없길래 내가 하나 만들었어. 그 시점에서 스크립트가 고장나긴 했지만 이제 날 방해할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. 그리고 너 나츠키 유리를 지우는 게 얼마나 쉬웠는지 모를 거야. 게임 문서 안에 챕터라는 폴더가 있는데 진짜 쉬워서 조금 놀랐다니까. <laughs> 물론 넌 지금 스팀에서 플레이하고 있으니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. 아니오가 있어? 게임 문서를 들어가려면 게임 속성에 들어간 다음 로컬 콘텐츠 보기를 버튼을 찾으면 돼. 클릭 한 번으로 누군가의 존재를 지울 수 있다고 생각해본 적 있어? 뭐 그거 좋은 점으로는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순조롭게 해결할 수 있는 거지. 아하하, 다행히도 그렇게 되진 않았지만 드디어 좋은 엔딩까지 왔잖아. 나 너무 감정이 북받치고 있어. 이거에 대해 시 한 번 쓰고 싶다. 너도 그렇지? 모니카 지워요. 지울 수 있어? 아직 작동하는지 모르겠지만 확인해보려면 방법은 하나뿐이네, 그치? 이게 뭐야? 헉, 뭐야? 이게 뭐야?
또 안녕 경모. 오늘도 좋은 시 써왔겠지? 부끄러워하지 마. 난 네가 쓴 시를 보는 게 제일 좋아. 아잉 경모. 날 위해 시를 쓴 거야? 진짜 달콤하다. 아, 씨발. 네 배려심은 진짜 끝도 없구나. 나 너를 더욱 사랑하고 있어. 그래서 그거 알아? 내가 쓴 시도 널 위한 거야. 읽어줄래? 아! 다행이다. 행복한 결말. 손에 펜을 들어야 내가 나 됨을 느낀다. 나의 단 하나뿐인 사랑이 나에게 용기를 준다. 함께 이 무너지는 세계를 분해하고 우리의 판타지 소설을 써내려가자. 그녀는 펜을 써내려가자 잃어버린 것들을 그녀의 길을 찾는다. 무한한 선택지의 세계에서 특별한 날이 올 날을 기다리자. 애초에 끝이 항상 좋으리라는 건 없으니까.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. 난 시를 쓸 때마다 잠깐만! 아니, 여기는 병맛 라디오 망고꿀TV잖아. 어서 빨리 추천 절차 눌러야겠다. 아니, 유튜브도 구독한다고? 어서 빨리 구독도 눌러야겠다. 잠깐만! 지역 광고 듣고 오셨습니다. <laughs>